안녕하세요 여러분, 부돈나예요. 오늘 바쁜 날이라고 예상은 했는데 정말 아침부터 정신없이 <laughs> 몰아치는 하루가 되는 것 같아요. 오전에 10시에 오픈하자마자 청소 간단하게 마치고 오늘 이사 나가시는 임차인분이 찾아오셨어요. 그래서 물품 처음에 입주하실 때 지급받으셨던 거 다시 가지고 오셔가지고 그거 확인을 해야 되는데 사실 아무것도 모르기 때문에 지금 아침부터 좀 버벅거렸고요. 그래서 사장님 오시면 다시 연락을 드리겠다고 하고 또 관리비 정산해야 되는 문제가 또 있어가지고 새롭게 다시 그 이사 나가시고 그 집에 들어오시는 임차인분하고의 어떤 그런 정산 문제라든지 그리고 장기 대손 충당금은 집주인한테 받아야 되는 그런 비용이기 때문에 집주인분하고의 그런 부분 또 어디까지의 그 업무가 되어야 되는지 이런 부분도 사실 조금 판단하기에 어려움이 많아요. 그래서 오늘도 정말 <laughs> 빡센 하루겠지만 많은 것을 또 배울 수 있는 하루가 되지 않을까 하고 기대를 함과 동시에 좀 불안함도 있네요. 소속공인중개사의 하루가 이렇습니다. 사실 신경 쓸 것도 굉장히 많고 비용적으로 일단 크잖아요, 부동산이. 그래서 아무래도 그런 비용 처리라든지 또 고객분들의 그런 기분이 또 상하시지 않도록 일 처리도 빨리빨리 해야 되는데 아직은 모르는 게 너무 많다 보니까 사실 막막함이 더 큽니다. 그리고 조금 전에 상가를 알아보러 오셨다고 손님이 오신 거예요. 그리고 오전에 좀 일 처리 하실 것이 많아서 사장님이 조금 늦으셨어요. 그래서 사장님께 얼른 연락을 드리고 지금 상가 임대차 때문에 오셨다고, 손님 오셨다고 말씀을 드렸더니 이제 빨리 오시겠다고 하셔서 지금 이제 면담하시고 그리고 저는 이제 차를 드리고 조금 대기하셔야 될 것 같다고 말씀을 드리고 그리고 사장님 오셔가지고 면담하신 후에 또 상가 보여드리러 가셨거든요. 그 틈에 지금 살짝 영상을 또 찍고 있습니다. 무슨 일이든 쉬운 일은 없겠지만 조금 신경 써야 하는 부분들이 많아지는 것 같아서 또 하나하나 배워감에 있어서 실수하지 않으려고 하다 보니까 긴장도 많이 되고요. 긴장을 더 해서 그런지 더 많이 춥게 느껴지네요. <laughs> 여러분들 응원해주세요. 부돈나의 하루, 그리고 소속공인중개사의 그 일도 잘 처리하고 또 실수 없이 배우면서 좀 실수를 최대한 줄이려고 하다 보니까 더 많이 긴장하게 되는 것 같아요. 그리고 지금 이렇게 전화 벨소리가 울리는데 전화는 사장님께서 착신전화로 다 돌리고 받으시기 때문에 지금 전화 응대는 하지 않고 있거든요. 결국 추워서 잠바를 입었고요. <laughs> 지금 또 집 보러 미리 예약을 하시고 손님이 오셨어요. 그래서 사장님하고 같이 다시 집을 보러 나가셨고요. 그 틈에 또 이렇게 얼른 영상을 찍고 있습니다. 간간히 영상을 찍을 수밖에 없어요. 계속 손님들이 오시고 또 사장님이 계시면 아무래도 영상 찍기가 쉽지 않다 보니까 틈 날 때마다 이렇게 열심히 찍고 있습니다. 여러분 제 영상 많이 봐주세요. <laughs> 열심히 일도 하고 배우고 영상도 찍고 있으니까요. 이제 손님이랑 그 손님분이랑 사장님하고 같이 집 보고 오시면 그리고 나서 식사를 하게 될 것 같아요. 지금 시간이 12시 44분입니다. 그래서 오전 시간은 이렇게 보냈어요. 이사 나가시고 또 들어오시는 그 분들, 그리고 집주인분하고의 그런 잔금 처리들, 또 이사 관련해서 여기 아파트 위주의 부동산이다 보니까 또 관리비 정산이라든지 이런 부분들, 그리고 또 문의하러 오시는 고객분 응대, 오늘 오전 시간은 이렇게 또 정리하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제가 메모에다가 이렇게 적어서 제가 배우고 경험하는 것들을 잊어버리지 않기 위해서 계속 메모를 많이 하고 있어요. 메모를 통해서 또 오늘 하루를 정리를 하고 어떤 일들이 있었는지 다시 상기시켜서 다시 머릿속에 넣을 수 있는 그런 과정을 계속 겪으면서 빨리 이 업무에 익숙해지려고 합니다. 이제 오후 시간에는 또 손님 오셔가지고 손님 응대하고요. 오늘 점심시간쯤에 손님이 집을 보러 오셔가지고 그래서 오늘 점심은 거의 3시 다 돼서 먹었어요. 배도 고픈 줄도 모르고 <laughs> 사실 계속 손님 응대하고 또 배우려고 하고 상황 돌아가는 거 이렇게 빨리빨리 캐치하려고 하다 보니까 점심시간이 그렇게 늦은 줄도 모르고 그렇게 또 오후를 보냈답니다. 그리고 또 거래처 사장님께서 또 케이크를 사다 주셔가지고 사장님하고 조금 나눠서 먹고요. 그리고 그렇게 한 3시 정도까지 점심시간 전까지만 좀 많이 바빴고 그 이후로는 조금 여유가 있었어요. 그래서 정리할 거 하고 그리고 사장님께서 영수증 계약하신 분한테 드릴 거 주셔가지고 그 양식을 한번 제가 작성해보고 그걸로 오늘 하루는 마무리합니다. 네, 사장님은 일정이 있으셔서 지금 오후 6시 35분을 지나가고 있는데 그렇게 해서 들어가셨고 이제 7시 돼서 정리하고 들어가려고 합니다.